네, 안녕하세요. 소닉입니다. 제가 스킨을 옷도 바꿨죠. 근데 그 이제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더 더운 모자 옷을 벗고 새로운 옷을 입었습니다. 아직 긴팔이지만 일단 옷을 바꿨고요. 일단 이 뒷모습. 자, 제가 또 모자를 썼는데요. 이 모자는 유튜버 잠들림 스킨을 좀 베껴서 했습니다. 이쪽에 모자를 모자를 잠들림 스킨을 좀 베껴왔습니다. 근데 저번에 드로퍼 했던 거 이제 구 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볼까? 제목 안드로이드 커네톤 뭔지 모르겠는데 안드로이드 아 까비. 아 일단 알겠다. 잠시만. 설마 천재라면? 아, 제작자가 머리가 좋군. 짜짜짜 또잉 그렇지 또잉 또잉 또잉. 됐어. 됐습니다. 이제 성공했어. 죽어서 다시 십 단계 크레이지 머시기. 저 사이로 통과해서 아, 어렵겠는데 진짜 크레이지인데. 아, 간다. 자, 드로퍼. 나의 숨은 클래스 찾기. 소닉의 숨은 클래스를 찾아보세요. 나 숨은 클래스. 난 장인이야. 난 드로퍼를 사랑한다. 짜자 짜. 그렇지. 고로지 고로지. 아, 소닉 클래스. 소닉 클래스 오지구연. 다시 죽으러 갑시다. 저는 이게 몇 단계까지 있는지 모릅니다. 다음 십일 단계. 벌써 십일 단계야. 포인트 헬스 포인트? 아이 뭐라노. 와, 아, 그 각이다. 짠, 짠, 짠. 이런. 정말. 오, 잠만, 잠만. 여기 아니죠. 네, 이쪽이죠. 저 스폰 포인트 합시다. 음, 스폰 포인트 설정. 잠시만. 짠, 짠. 에? 물음표 뭐야? 어? 물음표 뭐지?
물음표 뭐야? 저, 저 물음표 뭐죠? 끝으로 가볼까? 아, 거미줄! 아, 제작자 머리, 오이씨 뭐야? 제작자 머리 좋구만. 하지만 나는 못 속여. 그렇지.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자, 클라스, 소닉 클라스. 어, 나 공중에 떠있다니 믿기지 않아. 제작자 진짜 머리 좋구만. 하지만 내 눈은 못 속이지. 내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 <clears throat> 오늘 방송 너무 빨리 끝나는데. 십이 단계 펄어박스 피프 머시 뭐라노. 전 영어를 못합니다. 와, 어? 응? 뭐지? 어쨌든 그냥 가자. 짜, 짜자, 짜자, 짜. 아, 역시 머리가 좋군. 하지만 이건 나빴어. 어, 이건 나빴어. 이거 어, 잠시만. 빨리, 빨리. 오, 제가 지금 버전을 십사 점 이로 바꿨거든요. 좀 많이 바뀌었네요. 어, 과연? 오! 쓱. 뭐지? 제작자 바보. 짜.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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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종, 쪼종, 짜자. 아, 네, 바보 죄송하고요. 갑시다. 짜, 사이로. 그냥 가자. 난 모른다. 짜, 이런. 짜, 오, 일로, 일로 가. 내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야 돼. 응? 아. 자, 지금 사탕을 물고 있거든요. 짜자, 짜, 짜, 이런. 후, 가자, 가자. 후. 쪼, 쪼. 아, 십이 단계. 복수하겠어. 차분하게. 아! 차분하게 간다. 차분하게. 사뿐, 사뿐. 짜, 짜. 오, 오, 시공간 초월. 야! 앞으로 가자, 그래. 왼쪽으로만 가지 말고 앞으로 가는. 아, 아, 지금 일 단계에서 지금 사이 시간 많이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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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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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어쨌든 꼈으니까 뭐 기뻐해야겠죠? 그렇겠죠? 가봅시다. 버튼? 근데 맞지? 터지는 거 맞지? 여기까지 소닉 드로퍼였습니다. 안녕.